다른 분들은 그래도 사용하고, 예, 사용감에 대해서 나중에 가서 좋다 이러는데 아침 일찍부터 체험 사례가 어우 너무 드라마틱하다, 고맙다고 또 이런 인사까지 해줘서 내가 감사히 생각해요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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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유, 당연히 그런 큰 효과를 봤기 때문에, 왜냐면 그런 고생을 안 했으면, 예전에 그 고생을 안 했으면 이런 연락도 안 드렸을 텐데, 하루 만에 이렇게 너무 극적으로, 예.
예. 야, 그럼 예전에 고생했던 건 어떤 고생을 했는데?
그때 당시에 이제 운동을 좀 배우는 걸 좋아해서, 순간적으로 이렇게 왼쪽에 다리에 힘을 주고서 그 아래 허벅지가 근육통이 굉장히 심했었습니다.
예.
그래갖고 걷지 못할 정도로 굉장히 힘들었었는데, 예, 병원 갔었습니다.
병원에 갔댔어?
가서, 근데 일반적으로 정형외과 가서 하는 그런 약물 치료나 이런 것들이 사실 큰 효능을 못 봐서, 예, 그래서 이번에도 또 다쳤었을 때 굉장히 걱정이 컸었습니다.
근데 그거 얼마나 고생했는데?
거의 한 달 정도 고생을 하고 나서도 이게 과연 또 운동을 할 수 있을까 정도의 또 긴장감이 있었습니다, 사실은. 그래서 그 기억이 있었기 때문에, 그래서 발로나를 바르고선 이렇게 하루 만에 이렇게 근육통이 사라지는 게 저한테는 굉장히, 예, 예.
아, 근데 요번에는 전에보다 좀 덜 다쳤던 거야?
아닙니다. 그때 정도의 고통이었었습니다. 그래서 걱정이 굉장히 많이.
그래? 어떤 상태였었는데?
이제 주짓수를 배운 지 얼마 안 됐는데, 그 배우면서 이제, 발을, 예.
예. 아니, 이 걷고 이러는 부분이,
거의 쩔뚝쩔뚝하고 걷지 못할 정도로 이게 굉장히 힘들어가지고, 이거 굉장히 오래 갈 거라고 굉장히 걱정을 많이 하고,
전에 다쳤을 때는.
그때랑도 약간 비슷한데, 그때가 덜 했습니다.
근데 덜 했는데 요번 더 심하게 걷지 못할 정도 됐어.
근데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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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더, 예, 맞습니다. 예, 맞습니다.
근데 발로나를 발랐단 말이야?
예, 예.
그거 어떻게 발랐어?
<laughs> 아, 정말 너무 걱정을 많이 해가지고, 이거 어떡하지, 또 한 달, 두 달 또 고생한 거 아닌가 싶어서 이렇게 했는데, 샤워를 하고선, 발로나를 또 늘 갖고 있어서, 발로나를 또, 아들도 늘 발라주고 있었던 그런 상황이어서, 발로나를 1차적으로, 한 10시쯤에 한번 바르고, 그러고서 이제 또 수면을 취한 다음에 한 2시 정도에 일어나서 다시 한번 바르고선, 다음날 일어났는데, 전날 너무나 이렇게 쩔뚝쩔뚝하고 못 걸었었는데, 갑자기 걸음도 걸어지고, 그 통증이 너무 완화가 돼서,
<laughs> 네. 근데 이것은 어떤 느낌이나 하면은 우리 모든 인체의 정비는 수면 시간에 혈액이 가서 치유를 해요.
네. 아,
그래서 그 혈액에 가는데 신경관이라는 게 있거든.
네.
이걸 확장시켜줘. 그리고 혈액순환을 촉진시켜서 그게 밤사이에 났다 하거든. 나은 거거든.
네. 네.
근데 다른 분들은 이걸 이해를 못해. 거짓말 한다고 할 수밖에 없어. 발로나 크림은 제가 중학교 때 공을 차다 3개월 반 동안 다리에 다쳐서 쩔뚝거리면서 학교 생활을 했습니다. 가방도 못 들었고 집행리를 짚고 다녔었는데 훈장을 하시던 조부님께서 처방을 주셨어요. 그래서 동생하고 약초를 한 세네 가지를 캐어가지고 찧어 발랐는데 밤사이에 드라마틱하게 정말 나아버렸습니다. 그래서 저도 그 꿈결에 일어나서 이거는 거짓말이다. 첫 번째, 뼈 부러진대. 예. 이렇게 저렇게 사고로 인한 골절상을 당했을 때는 무척 탁월합니다. 두 번째는 근육 통증. 옆에 계시는 우리 김 사장님도 근육 통증 때문에 고생 많았잖아.
아, 예, 정말 걱정도 많았습니다. 예.
걱정이 많았지.
네.
하루 만에 됐으니까.
너무 좋았습니다. <laughs>
<laughs> 그래서 어깨, 허리, 하체 쪽, 관절, 무릎 관절이라든가 모든 근육 통에는 대단합니다. 예. 세 번째는 수족냉증. 예. 하체가 시려서 저려서 잠을 못 이루시는 분들이 많이 계시거든요. 이분들은 바르면 바로 대단하구나 하는 것을 느끼시게 될 겁니다.